네, 안녕하세요. 브레인텍 강사 이승훈입니다. 이번에는 초등 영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제이 외국어를 하든 우리나라 말을 하든 이 listening이 돼야 돼요. listening이 안 되면은 언어가 될 수가 없어. 상대방 얘기가 뭐 하는지 못 알아듣는데 혼자만 막 떠들면 뭐해. 봐요. 지금 애들 reading writing부터 하잖아. 그리고 나서 지 혼자 떠드는 것만 연습해. 상대방이 하는 얘기를 못 들어요. 이 상태에서 아이가 영어를 굉장히 잘한다고 해. 그리고 엄마랑 얘기하고 주변 사람들 얘기하는 거는 이게 삼, 사 세 수준밖에 안 돼. 그걸 영어를 했다고 하는 게 아니야. 왜냐? 이런 애들이 만약에 밖에 나가가지고 외국 나가서 야, 저기서 주문 하나 해와. 뭐 모르는 거 있으면 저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봐봐. 외국 사람밖에 없는데 얘기를 한마디도 못해. 그럼 뭐에 써먹을 건데? 영어를 배웠는데 영어를 쓸 수가 없어. 대인기피증이 생겼거든. 어렸을 때 영유를 보내거나 영어를 막 시키잖아. 그러면 애들이 내성적이 돼요. 대인기피증이 생긴단 말이야. 사회성이 없어지고 내성적이 된단 말이야. 얘네들 영어를 왜 배우는 거야? 그래놓고서 대화하는 사람들이 영유 출신 애들이나 아니면 엄마랑 밖에 없어. 그러면은 이거 왜 배우는 거야? 입시? 미친 거야, 그러니까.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입시 준비를 한다고? 이건 정신병자들이야. 확실히 알고 있어야 돼. 영어를 배우려는 목적을 알아야 돼. 그 조정식도 그러잖아. 맨날 하는 얘기가. 무슨 중삼까지 영어를 끝내놓고 고등학교 때부터 뭐 다른 과목에 힘쓴다고? 그러다가 조진다는 거 아니야. 제일 한심스러운 거. 애들이 문장 해석을 못해. 근데 문제는 풀 수 있다는 거지. 근데 영어 실력이 늘지가 않는다는 거야. 그 실력을 가지고 중삼 때 끝내놓고 고등학교 때 가면은 영어에서 다 망한다는 거야. 언어는 중간에 쉬면은 끝나요. 조정식이 얘기하는 것도 마찬가지야. 차라리 늦게 시작해서 고삼 때까지 가는 게 오히려 더 효과가 좋다는 거지. 그리고 한국어로 된 책을 많이 읽으라는 거야. 근데 책 육아로 또 망했어. 맨날 만화책 보다 끝났어. 그러면은 끝나는 거야. 그래서 책 많이 읽히지 말라고 하는 거고, 유아기 때. 얘들 만화책 보려고 그거 미쳤다고 돈을 막 몇천만 원 들여가면서 책을 사가지고 그 짓 한 거야? 시간 아까워가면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야. 책 육아를 했다. 어렸을 때부터 미친 듯이 하루에 뭐 두 시간, 세 시간씩 태어날 때부터 망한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이라도 책을 버리고 책을 만드는 걸 한다든지 아니면은 음미책 위주로 다시 해가지고 아이를 좀 정상으로 돌려놓고 나중에 하라는 거야.
그리고 Why나 또 에그 박사나 이런 또 우주과학에 관련된 거, 이거 여섯 살 때부터 이거 보면 그것도 망하는 거야. 그런 거 하지 말라고. 남들 다 한다고 그거 하면은 남들하고 똑같이 망하는 거야. 그런 거예요. 지금 미쳤어. 일단은 listening 같은 경우가 돼야 돼. 근데 이건 알고 계셔야 돼. 아이들의 한국어 성장이 제일 활발하게 될 때가 일곱 살 때부터 일곱, 여덟, 아홉 살이야. 이 삼 년간 모국어가 발달을 해. 기하급수로. 요거 다 이유가 있어. 왜냐면은 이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이 브로카 영역에 있는 모국어 영역이 좌뇌의 언어 영역으로 다 이관이 돼요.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모국어가 확 확장이 되는데 이 시기에 뭐해? 영어하고 있잖아, 엄마들. 한국어는 하지도 않잖아. 이러니까 내가 이해력도 떨어지고 베르니케 영역이 완전 작살나는 거야. 난독증이 더 심해지고 애가 책을 읽어도 뭔 말인지 모르고 나중에 문장 해석을 못해서 문제를 풀지를 못해. 그래 놓고서는 영어 좀 한다고 뭐가 성공한 것처럼 해가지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연예인들처럼 비인가 국제학교 가가지고 거기서 그 짓 하고 있는 거야. 해외로 도망간다든지 그 짓 하고 있어. 그 인스타 하는 애들 그 영어 겁나게 해가지고 하다가 나중에는 뭐 더 배울 것 같이 외국 가잖아. 다 튄 거야. 애가 상태가 안 좋아지고 거의 아스퍼거 증후군급으로 애가 망가져 있으니까 다 튄 거야. 그렇게 되는 거지. 일단 내가 얘기했던 게 뭐냐면은 올드팝송은 틀어줘도 상관이 없다. 그리고 얘가 모르는 노래를 틀어주라라고 얘기를 했어, 영어. 모르는 노래를 틀어주는 거에서 애가 listening이 돼가지고 말을 하는 거, 노래를 하는 거. 이거는 언어 영역에 피해를 안 입혀요. 왜냐? 단순한 거야. 제이팝을 들었다고 애가 일본어를 할 줄 알까? 아니야. 샹송을 들었다고 아이가 프랑스 말을 할까? 그것도 아니야. 팝송을 들었다고 애가 영어를 하- 이제 노래를 부르지. 노래를 부른다고 아이가 영어를 할까? 그건 아니야. 내가 하려는 목적이 뭐냐면은 언어를 배우는 기본이 뭐야? Listening이야. 이 listening하고 hearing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시장통에 갔어. 자, 나이트클럽을 갔어. 근데 그 시끄러운 와중에 내 앞에 있는 사람이 하는 말에 집중을 할 수 있는 능력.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 들을 수 있는 능력. 이게 listening이란 말이야.
그래서 listen carefully라고 그러잖아. 잘 들어보세요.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이게 중요한 거야. 처음에 애들이 올드팝송을 들을 때 처음 듣는 노래니까 hearing이 돼. 듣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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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나중에 listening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 노래를 틀을 때 내가 노래만 틀어놓지 말라 그랬지. 밥을 먹으면서 식구들하고 얘기하면서도 틀어놓고 애가 만들기 그리기 할 때도 틀어놓으라는 말이야. 그러면은 딴짓을 하면서도 그 노래 소리가 들려야 된다는 거지. 그렇게 해야 listening이 돼요. 그리고 언어 영역에서 외국어 영역이 보통 저녁, 아니 점심 먹고 시험을 봐. 그러니까는 이게 좀 피로하고 이제 점심 먹고 졸리고 이럴 때 이제 듣기 시험을 보거든. 그러니까는 좀 피곤한 상태에서 조금 더 정신없는 상태에서 들어야 돼. 그래서 절대 이어폰 끼고 듣지 말라는 거야. 이것도 조정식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야. 절대 이어폰 끼고 듣지 말라고. 왜냐? 실질적으로 외국어 영역 시험 볼 때 항상 오 교시야. 그러니까 점심 먹고 난 다음에 바로 외국어 영역을 시험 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좀 정신없는 상태에서 시끄러운 와중에 이 외국어 영역을 듣는 게 최고 좋아. 그래서 일반적인 상황에서 좀 시끄러운 상황에서 노래를 듣는 게 최고 좋은 거야. 그러면은 그 소리만 딱 끄집어내 가지고 듣는 능력, 이 능력을 키우려는 거야. 그러니까는 팝송을 들어가지고 영어를 하려는 게 아니라 그 시끄러운 와중에 딴 걸 하는 와중에 그것만 캐치해 가지고 들어가지고 아이가 팝송을 부를 수 있는 능력, 그 능력을 키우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애는 팝송을 부르지 않은데 뭐 이제 이제부터 영어 해도 될까요? 이게 팝송이라는 거를 한 다음에 내가 그 다음에 뭐 하라 그랬어? 또 밥 먹으면서 뭐 하면서 뭐 하라고? 유튜브 거기서 이제 화면 끄고 그 생활 영어 나오는 거 그것도 들려주라 그랬잖아. 그것까지 해서 그것까지 아이가 얘기를 하면은 이제 제이 외국어를 할 준비가 돼 있는 거야. 이때 하는 거야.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팝송을 듣는 이유가 뭐냐면은 외국어를 하려고 듣는 게 아니라 listening을 하려고 듣는 거라고. Hearing이 아니라 listening. 그래서 listening이 된 다음에 이게 말을 하고 노래를 하는 그 순간 이제 그 많은 와중에 한 가지를 들을 수 있는 능력이 생겨. 이 listening이 되면요, 한국어도 상대방 하는 얘기를 경청하는 능력이 생겨요. 다시 말해서 경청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거야. 이 팝송 듣는 게. 그리고 아이가 그거를 얘기를 하는 순간, 말을 하는 순간, 노래를 부르는 순간, 이게 이제 listening이 많이 올라. 이 listening이 올리게 되면은 한국어 능력도 올라요. 애가 말하는 능력도 오르고 듣는 능력이 올라요. 그것 때문에 하는 거야. 주변에서 하는 얘기를 hearing으로 듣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소리를 캐치해서 들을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그것 때문에 하는 거야. 솔직히 이게 팝송이 아니라 샹송이라도 상관없고 제이팝이라도 상관이 없는 거야. 근데 어차피 영어를 시킬 거니까는 내가 올드팝송을 하라고 했을 뿐이고, 그러면은 영어 동요는 안 될까요? 그건 안 돼. 그거는 모국어 중추에 문제가 생겨요. 많이 듣던 거기 때문에. 맨날 뭐 shark shark 거리고 막 이러면은. 그리고 이 동요 노래는 똑같은 게 반복이 된단 말이에요. 그런 게 많기 때문에 오히려 애들한테 마이너스가 돼. 그래서 아예 모르는 이런 올드팝송, 그리고 올드팝송들이 가사들이 단순해. 그래서 그 다음에 영어 할 때는 올드팝송을 해석하는 것부터 하면 더 좋아요. 네가 했던 올드팝송이 이런 거고 이거는 무슨 뜻이다 라고 그래가지고 올드팝송을 해석해주는 어, 그런 영어부터 하는 게 더 좋아. 이렇게 해서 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 학년 말 정도 됐을 때 줌 수업을 해. 그래서 선생님 두 명 정도 해가지고 이제 실제로 편하게 대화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면 돼. 그래서 그걸 하려면은 이제 생활 영어까지 다 듣고 하는 거고, 내가 일 학년부터 삼 학년 때까지 뭐 하라고? 외국에 많이 여행을 다니라고 그랬죠. 어, 그거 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미국 가면은 미국식 영어지만은 이제 유럽 쪽 가면 유럽식 영어를 따로 써요. 그래서 또 동남아 또 틀리고 각 나라마다 영어가 다 틀려. 그래서 미국식 영어 배운 사람들이 이런 동남아 오면은 말이 안 통해요. 여기는 언어 자체가 조금 오히려 콩글리시가 애들이 알아듣기가 좀 편해. 여기는. 그래서 뭐 물 달라 그러면 어 give me water 그러면은 못 알아들어. Give me water 그래야 <laughs> 알아들어. 그리고 come on come on 그러면 못 알아듣고 come on come on 그래야 돼. 그리고 어 뭐 give me jam 그러면 what what 이래. 아, give me jam 그러면 아, jam. <laughs> 어, 이게 에 발음을 다 아 발음이라고 그러고 어 발음을 아 발음을 하거든, 여기는. 어, 좀 그런 것들이 있어. 그래서 좀 달라. 그래서 어, 저도 처음에 외국인 관광객 하면서 필리핀 사람, 그 다음에 홍콩 사람들 올 때 많이 헷갈렸지. 어, 이게 좀, 아, 그래도, 아, 여기는 좀 다르게 쓰는구나. 그리고 묵음 처리를 안 하거든, 여기는. 뭐, student, 그럼 못 알아들어. Student라고 그래, 잘 알아들어. 그래서 묵음이 없어. 어, 그런 거 좀 있고.
아, 하여튼 그런 게 있어. 그래서 어쨌든 외국도 그냥 여러 군데를 좀 돌아다녀 보고, 음, 돈이 없으면은 좀 필리핀이든 이런 쪽으로 많이 오고, 또 돈이 좀 있다 싶으면은 이제 좀 미국 쪽, 아메리카 쪽으로 좀 놀러 가시고, 어, 이렇게 해서 또 외국에 좀 놀러 다니시고요. 음. 예, 제가 말하려는 의도를 좀 아셨죠? 그리고 얘가 아무리 가도 씨, 못 알아들어. 막 이 학년, 삼 학년 돼도 못 알아들어. 그러면 얘는 아직까지 제이 외국어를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된 거야. 그런 애들 데리고 reading writing 막 가르친다? 그러면 얘는 조금 있으면 망해. 그러니까는 다른 애들 신경 쓰지 마. 이 언어 쪽도 디엔에이가 있어. 뭐 엄마 아빠가 뭐 다개국어를 한다. 그러면 얘는 잘할 확률이 많고. 근데 원래 잘할 확률이 많은데 어렸을 때 그렇게 해서 조져버리면은, 영어는 하는데 애가 내성적이야. 다른 사람하고 대화를 못해. listening 능력이 떨어져. 망한 거지 뭐. 어떻게. 다시 해야 돼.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내가 뭐 망했다고 그러면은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다시 처음부터 하라는 소리야. 시작 스타트 지점부터 다시 하라는 소리야. 그만큼 시간 뒤로 돌아가야 된다는 소리지. 안타깝지만 그렇게 해야 돼. 내가 연산학습지 미리 하지 말라 그랬잖아. 그래서 애가 지금 막 상태가 안 좋아졌어. 그럼 다시 또 처음 가서 수세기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야. 삼 학년이 돼도 수세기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야. <laughs> 그런 거지. 야, 삼 학년이 됐는데도 연산학습지 하고 있으면 이거는 망한 거야. 미친 거야. 삼 학년에 연산학습지를 왜 해. 그 얘는 수학 끝난 거야, 이제. 머리가 다 굳어버린 거야, 얘는. 다시 해야 돼. 다시 창의성 훈련부터 다시 해야 되고, 만들기, 그리기, 예체능 활동도 다 다시 해야 되고, 그러니까는 다섯 살 때, 네 살 때 해야 되는 걸 다 다시 해야 돼. 그렇게 안 하면 얘가 바보가 되는데 어떡할 거야. 학교 공부 다 그냥 그만두고 그걸 다시 해야 돼. 다시 일 학년 거부터 학과 공부를 다시 해야 되고, 은매체 활동을 세 살, 네 살 때 했다던 거부터 다 다시 해야 돼. 그렇게 해야 얘가 경계선 지능을 모면을 해요. 그런다는 거야. 이 디엔에이라는 게 받아온 게 있는데, 어떤 사람은 한국어도 제대로 안 되는 애들이 있어. 성인들도 중에서도 지 할 말만 하고 남 얘기 안 듣는 사람들이 있잖아.
그런 사람들. 한국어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이 영어 하면 뭐 될까? 애가 대인기피증에서 딴 사람하고 얘기를 못해. 그럼 영어 하면 얘기할 것 같아? 못해. 똑같아. 못해. 얘가 기본 성격, 성향이 그냥 완전히 그냥 히키코모리인데 영어 시키면은 뭐 나가가지고 뭐 영어 할 것 같아? 못해. 그냥 집안 방구석에서 그냥 쓰기만 하고 있는 거야. 애를 더 바보를 만들고 있는 거야. 절대 그러지 말라고. 애가 내성적이면은 얘를 외성적으로 바꾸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돼. 내향하고 내성하고 달라. 어, 저는 내향, 내향적인데요. 나도 내향적이야. 그렇다고 내가 내성적이야? 아니야. 내가 내성적이면 엄마들하고 어떻게 전화통화하고 이런 거래. 내향하고 내성하고는 다른 거야. 내향에 내성적이 있는 거야. 저는 내성, 내향적이라 어, 뭐 다른 사람들 못 만나고 맨날 집에만 있어요. 이건 내성적이야. 내향이 아니야. 내성적이야. 내향은 집에서 자기 할 거 다 하면서 밖에서도 나가면서 즐기는데 대체적으로 그냥 집안 생활을 더 즐기는 것뿐이야. 이게 내향이야. 내성적인 거는 밖에 나가서 생활도 못하고 친구 만나는 것도 꺼려하면서 집안에서 방구석 빌런으로 있는 거를 내성적이라고 하는 거고, 외향은 뭐냐면은 밖에 나가면은 그냥 졸졸졸 쫓아다니면서 그냥 밖에 생활을 즐기는 사람들은 그냥 내 외향이라고 그러고, 외성적인 사람들은 거기서 리더십 있는 사람들을 외성적이라고 하는 거야. 달라. 집에 있는 게 답답하니까 밖에 나가서 나돌아다니는 사람들은 그냥 외향이라고 그래. 근데 거기서 주체적으로 리더십 있게 막 행동하는 사람들을 외성적이라고 하는 거야. 달라. 애를 왜 내성적으로 만드냐고. 왜 애를 바보로 만들고 왜 히키코모리를 만들어. 어? 그런 공부를 시키면서. 그 와중에 또 영어까지 시키면서 또 reading writing을 중심을 한단 말이야. 얘는 영어를 해도 바보가 되는 거야. 써먹질 못해. 그냥 바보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함부로 영어 하면 안 돼. 그게 중요해. 그러니까는 잘 생각해보고 하시기 바래요. 애가 영어를 할 그 레벨이 안 돼 있다. 근데 영어를 시킨다? 그냥 애 바보 되는 거야. 말 그대로 집이 싫어서 도망가는 그냥 외성적인, 그러니까 외향적인 성격이 되는 거야. 그냥 나 돌아다니는 거지. 그냥 한량이 되는 거야. 한량. 그런 성격 만들면 안 돼. 밖으로, 우리 애는 너무 밖으로 나돌아다녀요. 그러면서 거기서 리더십이 있어요. 아, 이러면 상관이 없어. 그럼 공부를 못하더라도 뭔가 될 인물이거든. 근데 그것도 아니고 그냥 밖에만 나돌아다니면서 누구 쫄쫄쫄 쫓아다니고, 얘가 여기 학원 간다고 쫓아다니고, 얘 여기 학원 다녀서 쫓아다니고, 나는 친구가 없으면 안 돼요.
지가 친구를 만들 생각을 안 하고 친구 따라서 강남만 다닌단 말이야. 이거는 문제가 뭐냐면 집이 문제야. 집이 할 게 없는 거거든. 엄마가 얘랑 뭔가를 하는 게 없는 이런 집안이야. 그건 엄마가 문제야. 잘 생각해서 육아하기 바래요. 어, 일단은 영어에 대해서 좀 기본적인 걸 알려줬어. 그리고 왜 팝송을 들으라는 이유를 알려준 거야. 그 다음에 이게 됐을 때 영어를 시작을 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줌 수업 같은 걸 해서 애가 이제 말하는 게 좀 자신 있고 성격도 외성적으로, 그러니까 최대한 외성적으로 바꾸고 나서, 아니면은 내향적인 성격. 그러니까 자기가 할 거를 충분히 다 하면서도 밖에 생활을 나름대로 또 즐기는 아이들. 이런 아이를 만들어 놓으면은 별 문제는 없어요. 그 내성적인 아이만 못 만, 안 만들면 되고 그냥 밖으로 나돌아다니는 한량만 안 만들면 돼. 그리고 나서 외국어를 시키라고. 아시겠죠? 자, 요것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